보세요.
한 초는 한 시간에 십이 킬로미터의 빠르기로 A 지역에서 B 지역을 향하여 가고, 동민은 한 시간에 십 킬로미터의 빠르기로 B 지역에서 A 지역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.
제이슨킹? 올해 목표량을 작년보다 영 점 삼 배 늘렸지?
동민이는 한 시간, 아, 한 초보다 일 점 사 시간 빨리 출발하였고, 두 사람이 A와 B 지역의 중간 지점에서 A 지역 쪽으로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만났다면 A와 B 지역 사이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입니까?
십 에이면 십 에이면 올해는
중등 수준인데? 중등도 못 풀 것 같은데? 어?
<laughs> 이 그림.
거리 X로 놓겠지, 이렇게.
네.
영 점 칠 배니까
어, 거리는 똑같아요.
중, 중간이라고 했으니까.
아,
전체는 이엑스인 거지.
X. 도대체 X는 몇일까?
오천이백오십 개 판 거지.
한 시간 일 점 사 시간이니까 일 점 사 곱하기 십 하면 얼마야?
뭐가 되겠지?
십사 시간.
십사 킬로미터.
아, 십사 킬로미터가 나와요.
알았어?
예.
그럼 구천칠백오십 개.
한 시간 반 빨리 출발했으니까 여기 십사 킬로미터니까 이미 십사 킬로미터 온 거지.
해요?
네.
자, 올해 목표량을 작년보다 영 점 삼 배 늘렸지? 응? 네. 올해 목표량이 십 에이면,
서쪽에, 그러니까 여기서 만난 거잖아.
거기서 만난 거예요?
응.
아니지, 작년이 십 에이면
음.
이렇게 쭉 간 거잖아.
네.
올해는
이게 이 점 오가 되겠지.
십삼 에이 나와.
어.
그럼 여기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은 똑같지?
칠천오백 개잖아.
어, 네.
시간은 거리 x 빼기 이 점 오 나누기 속력이 십이가 되겠지.
네.
영 점 칠 배니까
그럼 얘는 얼마만큼 왔어?
저요.
오천이백오십 개 판 거지.
X 플러스 이 점 오지.
네.
칠백오십 곱하기 십삼이 목표가 되겠지.
마이너스 십사지. 왜냐면 십사를 먼저 왔으니까.
네.
그럼 구천칠백오십 개 가야 되는데 오천이백오십 개 이렇게 목표였으니까 몇 개 더 팔아야 돼?
이렇게 풀면 되겠지.
네.
사천오백 개나 더 팔아야 돼.
그러면 여기에 양변에 몇 배 해?
양변 X, 아, 뭐야.
육십 배.
야, 진짜 까다롭다. 육 엑스 플러스, 아, 일단 좌변은,
그럼 어떻게 돼? 구 엑스 빼기 십이 점 오.
네. 우변 육 엑스 플러스 몇이냐, 저건. <laughs> 이 항에서 팔십사 마이너스 이십칠 점 오?
그럼 이엑스는 백십사 킬로미터. 답하게.
어.
이렇게 답이 되겠지. 이건 에센스급이야.